바닐라 라떼 아이스 하나랑 무화과 판나코타.
저희가 지금 무화과는 다 소진됐어요. 디저트가 티라미수만 남았어요.
어?
이 결제 안 했지?
샀지? 결제하고 먹는 거지.
한겨?
아빠 쭈그려봐.
응?
쭈그려봐.
왜?
사진 찍게. 쭈그려보라고.
응?
<laughs>
이제 여기까지 왔대?
여기 와보고 싶어서.
음.
되게 귀엽지 않아, 카페?
가정집에 다니네?
너무 바쁘다 한 거 보니까 걔 일하는 거 같은데?
아니야, 오늘 쉬어.
뭐야? 그리고 또 뭐? 뭐 괜찮냐고? 아빠 삼겹살이 별로 안 먹고 싶구나.
아니요, 아빠는 뭐 다, 다 좋아. 다 좋은데.
응.
아유, 네가, 네가 좋아하는 걸 먹어야 되는데.
아, 상관없어. 뭐.
아버지는 항상 국물 있는 걸 좋아해.
그러니까 국물 뭐, 그니까.
뭐, 뭐, 뭐.
뭐 전골 이런 거?
삼겹살집 가면 없어.
아빠 땡기는 거 따로 있지? 아, 이, 있으니까 자꾸 국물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진짜 그런 게, 아, 아빠는 아니, 없어.
얘기해봐.
딱, 딱히 저기 한 건 없어. 근데 이제 아빠는 식사로다가 마땅치 않은 거는 근처 맛집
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? 번호로 말씀해 주세요.
다음 페이지.
고춧가루나 김치깍두기를 넣고 같이 끓이셔도 되고.
김치 좀 넣을까?
나 모르겠어. 뭐가 맛있.
거의 저희는 십 분 있다 드셔야 돼요. <laughs> 네. 아,
그냥 아,
어렵다.
조리가 안 돼 있는 상태.
아빠, 아빠는 요거 좀, 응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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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얘네는 안 나?
아니, 일단 맛보고 해.
그래. 아빠 와봤다며.
옛날에.
잡고 뜯어. 에이, 잡고 뜯어.
아이, 안 뜯어, 아빠는.
왜? 아, 배불러. 나 끝났어.
응?
나 끝났어.
다 먹었어?
응.
먹어, 이거 좀만. 응.
아, 나 배 끝났다.
고구마, 고구마 먹으라고, 고구마. 이거 찍어줘?
아, 나 잡고 먹을래. 잡고 먹을래.
응, 그래.
<laughs>
어때? 고마워요?
잘 먹었다. 잘 먹었어?
아빠 안녕.
음, 그래.
나 갈게.
잠깐만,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
안녕.
어, 일찍 들어가.
싫어.
너무 늦게까지 있지 말고.
알았어. 빠빠이.